Follow thank you. 바로 못 자르지. 그만 불러 이씨. <clears throat> 자, 마지막 경기 런로드 대 런고키, 누구의 승리가 될지. 두 분 다 굉장히 인성 하나는 두 분 다 굉장하신 분들인데요. <clears throat> 3, 4위전 안 합니다. 3, 4위전은 안 해요. <clears throat> 자, 워로드 유저분 아이디가 포라너. 목소리가 완전히 가버렸어. 중계를 너무 오래 해가지고 난 이렇게 중계가 오래 될 줄 몰랐거든요. 오래 될 줄 몰랐는데 <clears throat> 중계가 이렇게 거의 한 8시간 가까이 중계를 하고 있네요. 자, 마지막 경기 런로드 대 런고키, 두 분이 마음껏 뛰어노시라고 넓은 맵 골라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골라드릴 맵은 굉장히 넓은 맵 대성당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달리기 시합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대성당에서 첫 경기 가도록 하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런고키 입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목 개 아프네. 자, 한번 제 팀으로 와주시고요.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3, 4위전 단판 가자고. 3, 4위 근데 1등밖에 없어요. 2등도 상품이 없어. 2등도 상품이 없기 때문에 3, 4위전은 굳이 할 필요가 없죠. <laughs> 와, 이니셜 D 부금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화면을 줄이고 왜 꺼졌어? 다시 follow thank you. 자, 마지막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누가 더 잘 달리나, 이번에 원어민 유저야 누가 누가 잘 달리나 대운동회, 포아너 대운동회 마지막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고키 대 워로드, 런고키 대 런로드, 누가 더 빠른가? 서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시동 걸기 시작하죠. 와, 선빵 치는 것 슈거키 간헐천까지 이용했습니다. 간헐천까지 이용해서 <laughs> 저 먼저 딜교적 2등을 가져오는. 자, 좋아요. 낙사맵으로 유인했죠? 서로 낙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실패했고요. 몸통 박치기 그대로 밀어버리면서 와. <laughs> 아, 부금후원 감사합니다. 아, 그대로 밀어버리면서. 자, 두 번째 경기. 자, 워로드가 그대로 잡아버리면서 자, 1라운드 가볍게 가져가는 워로드. 아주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포아너도 e스포츠화 될 가능성이 있네요. 포아너도 e스포츠 <laughs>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간에 훈훈하게 친목을 도모하는 운동의 형식으로 e스포츠를 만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자, 서로 우왕좌왕 갈팡질팡 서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상황. 씨, 오로치 레이더가 결승이었어. 아, 둘이, 아, 이번에 먹혔죠. 런고키 데미지 좋아요. 다시 한번 달립니다. 힘을 못 쓰네요, 런로드. 아, 뒤로 똥꼬가 빠지게 도망가면서 다시 한번 낙사로 유인했습니다. 인성질 한번 하시고요. 아, 굉장히 훈훈한 현장. 아, 완전히 운동회를 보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나요? 자, 딜교는 슈고키가 굉장히 이득 많이 받거든요. 슈고키가 이득을, 와, 평탄 달려봤는데 <laughs> 이대로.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좋아요. <laughs> 이 땅이 결승입니까? 이 땅이 결승이에요? <laughs> 아니, 잠시만. 아, 이 땅이 결승이야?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시작된 결승 D. <laughs> 와, 달립니다. 좋아요. 선빵. 선빵 박아주시면서 슈퍼아머 이용해 도망쳐야죠. <laughs> 도망쳐야죠. 어디까지 밀리나요? 어디까지 밀리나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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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웃기네. 그만, 잠깐만, 그만 들어. 그만 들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원어민 리그 결승전은 묵직한 게 없고 존나 가볍네.
네, 가벼운 게 맛이죠. <laughs> 이번엔 이제 가벼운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laughs> 아, 뭐하냐. <laughs> 자, 마지막은 다리맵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여기서까 진짜로 포아너님 이기게 되시면은 진짜 런로드 장인으로 인정을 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나. 아, 이게 결승이고 이거 게임입니다. 아, 마지막 다리맵 가겠습니다. 현재 프리징 걸렸기 때문에 잠시만요. 아, 워로드 존나 웃기네. 아, 잠시만요. 저 오줌 한번 싸고 올게요.
자, 마지막 경기 이번에 워로드가 이기게 되면 진짜로 마지막 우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치킨을. 아, 나 목 아파 죽겠다. 빨리 끝내자. 이게 무슨 토너먼트야, 씨. 아, 이게 무슨 토너먼트입니까? 여러분들 아세요? 이게 무슨 토너먼트인지? 요실금 아닙니다. 무슨 요실금 등판이에요. 무슨 끔찍한 소리야. 자, 빨리 초대 받아주시고요. 슈고키님 초대 받아주세요. 지금 굉장히 뭐 멘탈적으로 상처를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본인이 지금까지 한 짓입니다. 받아들이시고요. 본인의 업보라고 생각하시고 마지막 경기 다리맵에서 진행할게요. 다리맵이 어디지? 성역의 다리인가? 숲인데 숲. 다리맵이 어딨지? 아, 이거 한번 갈까? 외나무다리, 성체성문, 고원 낮, 고원 요새로 가자. 눈 오는 낫으로 가겠습니다. 게임 모드는 2대2고요. 규칙은 장비 능력치와 본 이거 껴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고원 요새. 아, 진 사람이 정해라. 근데 두 분 채팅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뭐 다리맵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까지 폴아너님이 이기시게 된다면은 진짜 진정한 낙사 장인 되시는 거기 때문에. 워든이 4tier 쓰레기라니 저건 무슨 소리입니까? 자, 이번에는 좋아요. 워로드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결승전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고 런고키가 이기게 된다면은 한 번 더 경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와, 우리 결승전에 올라오신 슈고키님께서 전국에 있는 슈고키 화이팅이라고 훈훈하게 외쳐주셨습니다. 와, 본인이 패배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전국에 있는 슈고키한테 힘을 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좋습니다. 진 사람이 웹정하게 못한다니 그냥 여기서 해, 다리에서. 아, 우리 슈고키님 훈훈한 조언 감사드리고요. 인성과 명예를 착불택배로 보내버린. 자, 다시 한번 이니셜 D 지금 틀겠습니다. 바로 지금이죠. 이거 왜 안 나오니? 브금 thank you. 자, 저 낙사 바로 시켜주시고요. 오로치 컨커러 워든 쓰레기 인정. 무슨 소리십니까? 자, 바로 낙사 한번 시켜주시고요.
영상 보기. 영상이 왜 안 봐지니? 잠시만요. 지금 트윕 렉이 걸렸는지 브금이 안 틀어지네요. 아, 뭐하니 너? 야, 브금! 아, 잠깐만, 브금 틀고 해야 돼. 잠깐만요, 님들 싸우지 말아보세요. <laughs> 이거 브금 틀고 하고 싶은데. <laughs> 아, 브금 미쳤다. 아, 브금 1,000원 감사합니다. 아, 1,000원 thank you. 아, 런고키 먹혔어요. 런고키 한 방 먹히셨고요. 아, 좋아요. 그대로 마무리 가나요? 영상 내려달라고? 오케이, 잠시만요. 아, 마무리 웃고 떠드는 사이에. <laughs> 와, 개멋있다. 오케이, 1,000원 thank you. 1,000원 thank you. 좋아요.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원어민 리그 결승전은 묵직한 게 없고 존나 가볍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일단 바로 낙사 한번 시켜주시고요. 낙사하고 바로 진행할게요. 낙사, 낙사. 낙사 먼저. 자, 드래곤볼지. 자, 런고키 처음 미스 떴고요. 현재 1대5 홈런! 아, 통쾌하네요. 아, 런고키 했지만 맞지 않았습니다. 아, 마무리 되나요? <laughs> 마무리 안 됐고요. 하지만 두 번째. 와, 아, 슈퍼 워로드맨. 이 땅의 결승이라뇨. 자, 슈퍼 워로드맨 미쳤습니다. 자, 바로 낙사해 주시고요. 아, 좋아요. 자, 마지막 경기. 자, 마지막 경기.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달리면서. 좋아요. 야, 이거 무슨 브금을 틀어도 다 어울려. 얘네 뭐야. 와, 진짜. 아, 런고키의 선빵. 좋아요. 아, 런고키 두 번 공격 들어갔습니다. 도망가는 켄세이. 도망가는 슈고키. 아, 방금 무빙 좋았습니다. 치킨 안 주면 안 되냐고요.
아, 밀어버리죠. 또 걸렸어요. 잘 밀어주셨고. 두 명이서 뭐하냐고. 뭐하냐.
인성과 명예를 착불 택배로 발할라에 먼저 보내버린 럴로드 넘나 무서운 것.
아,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좀 끝내, 뭐해. 아, 끝났어요. 런고키 나이스. 런고키 나이스. 잠시만요. 좀만 이따 볼게요. 아, 런고키 나이스. 런고키 라운드 타내주면서. 아, 이 부분 또 나왔네. 자, 바로 낙사해주시고요. 아, 정말 재밌다. 아, 이게 바로 진정한 포아너죠. e스포츠화 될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워로드 인성질 좋고요. 이번에 낙사맵에서 안 싸우는 건가요? 슈퍼 워로드맨 그대로 달려가야죠. 아, 런고키를 대비해서 굴러. 와, 이거 끝나나요? <laughs> 아, 이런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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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오늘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8시간 정도 진행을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는 경기였고, 저 워로드랑 한판 하라고요? 아, 워로드랑 한판 할까? 포아너님 저랑 한판 하시죠? 포아너님 저랑 한판 하시죠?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우리 라이드님, DJDOC thank you. 아, 이 노래도 괜찮은데 너무 빨리 끝났어. 일단 마지막 한 판 한 다음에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판 하고 인터뷰를 하고, 저랑 마지막 한 판 하고, 예, 결승전 끝났고 저랑 마지막 한 판, 그리고 인터뷰 한 번 거친 후에 상금 2만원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나 진짜 존나 웃었네. 아, 정말 웃었다. 인터뷰할 때 이 부금 쓰도록 하죠. 프리징 끝나면은 워로드님 한 판만 할게요.
아, 정말 재밌었다. 워로드 이번에 진지하게 한번 해볼까? 제가 이겨주냐고요? 정의는 승리한다는 걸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너무 웃었네. 자, 오늘 이렇게 탈락하신 분들도 많고, 뭐 우승자 한 명이기 때문에 사실 이분 빼곤 다 탈락했죠. 이분 빼고 다 탈락하셨는데, 자, 이렇게 즐겁게 게임해주신 분들 전부 다 감사드리고, 잠시만요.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1대1 한번 하고 인터뷰 듣고 오늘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벽 1시에 외국인이 주최하는 대회가 하나 있는데 거기 나가기로 하긴 했는데 나갈 수 있을까요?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데 일단 실행. 자, 오늘 참가해주신 분들한테 다들 박수 한 번씩만 주세요. 오늘 진짜 다들 실력 이런 게 아니고 정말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개 같은 짓 하셨고, 정말 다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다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워로드를 참교육하면서 1시에 방송 킬 거냐 그건 모르겠네. 와, 정말 재밌었다. 자, 오늘 토너먼트 재밌게 봐주신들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대회 나가시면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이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잘 모르는 대회 나가는 거라 가지고 방송할 때 만약에 하게 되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사 조심. 굴러! 좋아요. 첫 번째 위기 무난히 극복했고, 안 된다! 아. 다리 발견! 그냥 이 사람한테 상금 지급은 없는 걸로 하죠. 이 사람한테 상금을 줘야 되나? Follow thank you. 야, 대가리. 야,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야! 어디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뒤질 뻔했네, 이씨. 아, 잠시만요. 야, 이런, 씨.
<clears throat> 이거 나머지 영상 돈에 좀만 이따 드릴게요. Follow thank you. 좀만 이따 드릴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단은
경배하라. 저게 바로 원어민 대회 우승자의 클래스다.
전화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영상 돈에 몰아서 볼게요. 인터뷰 한번 할게요. 인터뷰. 자, 우리 포라너님 디스코드 접속 중이신가요? Follow thank you. 포라너님 디스코드 접속 중이세요? 잠시만. 우리 포라너님. 이분이랑 통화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포라너님이세요?
네.
아, 굉장히 제가 <laughs> 기대하던 그 사악한 목소리랑 좀 거리가 있으시네요.
아, 저 잠시만요. 디스코드가 좀 끊기는 것 같은데, 목소리가. 여보세요?
아, 디스코드가 많이 끊기세요?
네네네.
지금 제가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하신 행동에 비해서 목소리가 너무 선량하시다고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하다고요?
아, 네, 감사하죠. 선량하다는데.
그 포라너라는 닉네임을 지을 때 어떤 생각으로 지으신 거예요? 이런 걸 이미 예상을 하신 거예요?
아, 네. 이거 그냥, 워로드 달리기 박미를 보자마자, 아, 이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었어요.
네. 이거다. 이거다 싶어서 그때부터 런로드를 그때부터 파시기 시작하신 겁니까?
이건 되겠, 네네네.
그 지난번에 인덴 방송에 나왔을 때 저 방송에 출연 중인 걸 아신데도 불구하고 저런 식으로 굉장히 간사하게 두드려 팬 이유는 뭐예요?
아, 그거요?
네.
재밌어서.
재밌어서?
네, 재밌더라고요.
사람을 죽이는데 재미를 느끼고 동식물을 죽이는데 재미를 느끼는 그런 사이코패스라고 제가 이렇게 많이 건너뛰어서 생각해도 되나요?
아, 예, 괜찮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제 원어민배 1회 치킨리그 우승자는 사이코패스 분이 우승하신 걸로 해도 전혀 이제 꺼리낌이 없으신 거죠?
예, 그렇죠.
좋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아, 저 그런데,
자타공인 사이코패스. 자타공인 사이코패스가 제가 주최한 대회 처음에 가장 먼저 우승을 하시면서
저 목소리 영화 그놈 목소리에 나왔던 범죄자 목소리 아냐?
혹시 예전에 어린아이를 유괴하거나 그런 적은 있으세요?
어린아이를 뭐라고요?
유괴하거나 혹시 어린아이를 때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있으신가요?
에이, 뭐, 농담으로라도 그건 건 좀.
아, 나중에 개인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고, 이건 전부 지금 880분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데서 말하기 좀 불편할 수도 있어. 나중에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귓속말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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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오늘 굉장히 고생하셨고 이 디스코드 귓속말로 저한테 계좌번호 불러주시면 끝나고 2만원 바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죄송한데요.
<clears throat> 네.
설마 우승할 줄 몰랐어요.
설마 우승할지 몰랐다고요?
제가, 네, 제가 학생이라 계좌가,
아, 저도 당신 같은 사람이 우승할 줄 몰랐거든요.
아, 네네네.
<laughs> 계좌가 없어요.
학생이라, 네, 그러니까 네.
계좌 없으면은 그 카톡 아이디 알려주시면 제가 기프티콘으로 치킨 한 마리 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카톡 이미 있으시잖아요. 그거 장인 토너먼트.
지웠어요. 꼴 보기 싫어가지고.
아, 정말요?
네.
다시, 잠시만요.
네. <clears throat> 그 카톡으로 이거 방송 끝나고 주세요. 이제 곧 방송할 거니까 끝나고 귓속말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귓속말로 뭐라고요?
귓속말로 그 핸드폰 번호 알려주세요. 핸드폰 번호.
아, 네네네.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즐거웠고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두드려 패면서 올라오셨는데 다음에 만나실 땐 좀 더 좋은 인성의 소유자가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귓속말로 보내주시고요. 자, 이만 전화 연결은 종료하겠습니다. 마이크 꺼주세요. 끝. Thank you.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많은 후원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전부 다 감사드리고 영상 도네해준 거 마지막으로 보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